그러면 암 환자분들이 너무 궁금해하세요. 어떤 거 궁금하냐면 효과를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, 이 논문의 내용에 후추 추출물을 같이 믹스해서 드시면 몸에서의 이 커큐민의 생체 이용률이 증가한다. 근데 그 증가하는 비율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. 얼마 정도? 이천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거예요. 어마어마하죠. 그래서 이미 제품으로도 나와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저도 당연히 환자들한테 이거 처방해서 쓸 때 강황만 쓰겠어요? 선생님이 한의사라면, 이분이 한의사라면 강황만 쓰겠냐고요. 이미 제도 환약으로 다 만들어 있는데 후추 추출물 딱 거기에 맞는 비율에 맞춰서 씁니다. 그렇게 들어가면 생체 이용률이 이천 퍼센트가 증가돼요. 그러면 약성으로서 짱짱한 효과가 나지 않겠습니까?